어르신들을 위한 VR 감성 마사지 프로그램 시간입니다. 어르신들 한 주간 안녕히 지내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전라남도 남단의 남해안에 있는 장흥의 토요시장을 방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 고속도로를 타고 남해안에 있는 장흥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요양시설에 계시다가 차를 타고 오니까 기분이 좋으시지요. 오늘 저희가 가고 있는 장흥에는 유명한 보성 녹차밭도 있고 편백나무 숲도 있습니다. 고성 바닷가도 있지요. 오늘은 잠시 안성휴게소에서 쉬어가겠습니다. 안성휴게소에 와보니 마침 남미에서 온 인디안들이 춤을 추고 있군요. 배가 고프시다는 어르신이 계셔서 식당 안으로 들어와 보았습니다. 먹을 것이 참 많지요. 안성을 출발하여 다시 장흥을 향해 갑니다. 피곤하시면 잠시 주무셔도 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장흥에 도착합니다. 어르신들, 멀리 차를 타고 오셔서 피곤하시지요. 지금 보이는 곳이 장흥토요시장입니다. 토요일마다 열리는 장흥만의 시장입니다. 이미 이곳을 명소가 되어 찾아오는 관광객이 많습니다.
장흥토요시장의 가장 많은 곳은 한우 소고기 집입니다. 한우 소고기 집이 모인 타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우 소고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래에서 먹고 싶은 소고기를 골라 위로 가서 맛있는 반찬과 함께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메뉴는 삼합입니다. 삼합은 키조개 관자와 표고버섯, 한우 소고기 3개를 한 입에 싸서 먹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실살하고 이 등심하고는 어느 정도 가격 차이가
소고기 삼합을 맛있게 먹고 시장 나들이를 나섭습니다. 첫 번째 들린 곳은 강냉이 집입니다. 고소한 강냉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르는 강냉이입니다.
추억의 폰테기가 있네요. 이거 한 보따리 사갖고 볼까요?
길거리에 판을 깔은 신발집이 보입니다. 어르신들의 딱 어울리는 신발이 많네요. 하나씩 골라보세요. 날씨가 많이 덥네요. 아주 어금직스러운 옥수수와 시원함을 달래줄 시원한 식혜가 있습니다. 한 모금씩 드시고 가시겠습니다.
쿨러가 있는데 안 마시면 바로 갖고 와요.
오후 울릉도에 가면 유명한 울릉도 호박엿집보다 더 큰 엿가게 집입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지요.
그 위치에서.
할머님들이 좋아하는 옷들이 가득 걸린 프로방스입니다. 장흥토요시장에서 가장 붐비는 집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셔서 하나씩 골라 입고 나오시지요.
예. 눈 여섯 개. 눈 여섯 개.
이곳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도나스 가게입니다. 방송 나오면 꼭 보내달라고 도나스 가게 사장님이 어려 차례 부탁했습니다.
어떤
잠시 시장을 다니느라고 배고팠는데 함께 맛있게 드시지요.
그래요. 이걸로. 많이 팔리시는 거예요? 다 먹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이쪽 놈이 봤어요? 아, 이쪽 놈이 봤냐고?
멀리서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들려 가까이 가보니 김서방이 시장터에서 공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수준이 이렇게 잘하네. 이쪽 놈이 한 번 더.
앞에 앉아있는 동네 어르신들에게 구수한 만담과 노래와 춤으로 시장을 찾은 관광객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도 요거도 하고도 요거도 하고도 요거도. 나 한테 똑같이 하는 거야, 한테. 아이고. 같이 해봐요, 같이 해봐요. 하나도 덜 쪽팔리 되는 거지. 그리고 자기 엄마는 자꾸 이거 쳐다보고 보지 마라. 왜 자꾸 이것만 쳐다보고 보자. 아니, 엄마들이 자꾸 물어보는 게 뭘 물어보냐면은, 아니, 왜 자꾸 이거 쳐다보는 거 모르겠어. 에? 왜 이렇게 채워놨냐면은, 잘 들어주세요.
볼 것, 입을 것, 먹을 것이 더 많지만 이제 우리 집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입니다.
요즘에 또 텔레비전 트니까 어떤 놈 걸리고 어떤 놈에 걸려가지고 해가지고 내가 이거 미투 예방용으로 장가놓은 거예요. 잘했지?
어르신들 오늘 장흥 토요시장 잘 구경하셨어요.
엄마는 미투가 뭔지도 모르지. 당연히 오래돼가지고. 어떤 근데 우리 엄마는 없어가지고 부채질을 그때 아가씨가 쳐요.
다음 주 어르신을 위한 VR 감성 마사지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아니, 왜냐하면은 사람이 부채질을 하는데 이것이 시집을 갔는가 안